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토요일마다 내보내고 있는 안녕하세요 목사님 어, 시간입니다. 어, 한 청년이 보내온 어, 이렇게 사연입니다. 어, 조금 제가 다루긴 좀 힘들어, 힘들었던 문제인데 어, 제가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우리 청년에게 좀 흡족한 답이 될 수 있을런지 썩 자신이 없는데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목사님 유튜브를 시청하는 한 청년입니다. 최근 몇 달간 기도와 말씀으로 살아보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이메일을 드립니다. 목사님, 저는 도무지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늘 그래왔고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혹은 성경에 기록된 일들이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너무나도 불합리한 일들을 겪거나 목격할 때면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생기고요. 물론 그때마다 기도하며 회개하고 하나님은 늘 옳으시다라고 억지로라도 인정하려 몇 번씩이나 마음을 다잡지만 여전히 삶이 힘들 때는 제게 하나님은 원망과 미움의 대상이 됩니다. 사실 사는 게 너무 지쳐요. 특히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어떤 면에서는 성경에서부터 얻는 지혜가 있으니 유익도 하지만 사람의 본성과 끊임없이 투쟁해야만 얻을 수 있는 거룩한 삶에 대한 부분은 참 너무 숨이 막힙니다. 아, 특히 마음가짐조차도 하나님 앞에 잘못된 생각이라면 회개해야 하니 차라리 자유의지와 생각을 안 주셨으면 하나님 앞에 거룩하기 쉬웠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지쳐 쓰러질 때까지 기도를 시키시는 분이셨고, 제가 지나온 고난의 이유를 아직도 설명해 주지 않으시며 제가 기도하며 기다리다 못해 제 방법대로 한 후 실패하고 나서야 무언가를 깨닫게 하시는데 꼭 제가 제 멋대로 살기를 기다리셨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또 사람마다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하심이 다름을 아는데요. 적어도 제 인생에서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 없었던 고난이 하나님의 때를 만나니 너무 쉽게 해결되는 것을 보고 한편으로는 감사하기도 하지만 다, 다른 한편으로는 저의 노력이 소용이 없게 느껴져 허탈하고 무기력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인간의 고난을 어떤 마음으로 보고 계실까요? 도저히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저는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지 않아요. 살아있기에 감당해야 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차라리 모든 것을 뜻대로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저 대신 직접 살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 큽니다. 두서없는 글이지만 답답함의 하소연처럼 글을 썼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일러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어, 이 메일을 드립니다. 아, 예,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정직하게 얘기해줘서 참 고맙습니다. 아, 청년다운 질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앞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껏 받았던 상담 내용 중에 에, 가장 어, 답하기가 좀 힘든 에, 질문이었어요. 그 청년 때에 보편적으로 겪는 어, 그 답답함, 그 답답함이 지나쳐서 오는 어떤 좀 분노, 또 그 분노 때문에 표출되는 좀 거칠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솔직히 얘기할게요. 어, 이렇게 조금 당황스럽거든요. 아, 그래서 다른 질문들을 좀 다뤄볼까 그랬었는데, 제가 이 청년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어요. 아, 얼마나 답답할까. <laughs> 얼마나 답답하면 그래도 혹시 김 목사에게 얘기하면 좀 답이 있을까. 아, 이렇게 해서 보는 것이 아닐까 싶어서 정말 자신 없는데, 자신 없는데 한번 이렇게 도전해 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냥 제가 열심히 대답을 준비할 테니까 우리 청년이 거기서 조그만 실마리라도 풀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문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이제 제일 큰 문제가 느껴졌어요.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 하나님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이해가 안 돼서 힘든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 저는 이해해요. 아하, 저는 이제 늘 생각할 때 가끔 날기사 할 때도 얘기하는데 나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될 때가 많다는 것이 이해가 된다. 왜냐하면 나는 유한한 존재고 하나님은 무한하신 존재잖아요. 어떻게 무한한 존재를 유한한 존재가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느 신학자가 아주 유명한 얘기를 했어요. 저는 그 말에 절대로 공감하는데요. 인간에게 다 이해되어지는 신은 신이 아니다. 그게 사람이지 그게 어떻게 신이겠냐. 아, 그래서 인간에게 이해되어지는 신은 신이 아니다 라는 말을 저는 절대적으로 공감을 해요.
아, 초등학생이 어, 대학교 수학 전공자의 문제를 놓고 이, 이 문제가 이해가 안 돼. 이렇게 하면 에, 그게 좀 우습잖아요. 근데 얼핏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은 대학교 수학 전공자보다도 비교가 안 되는 분이고, 우리는 초등학생보다도 지능이나 모든 능력이 딸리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도무지 이해가 안 가요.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하고 하기 시작하면 어, 평생 그 분노와 답답함에서 아마 벗어나지 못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제가 하는 말을 청년이 바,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주겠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다 이해하려고 하는 이 일을 던져버리지 않으면 역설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게 돼요. 도리어 하나님은 다 이해할 수 없어 하고 포기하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부터 이해할 거야 라고 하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해되어지기 시작해요. 아, 제가 이제 이, 이런 질문을 받으면 혹 이런 대답을 하곤 했어요. 우리 학생 때 시험 보잖아요. 문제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여러분 문제가 나올 때 어, 뭐 백 점짜리 실력을 가진 학생이 혹 있다면 뭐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우리는 대개 다 백 점은 못 맞잖아요. 아는 문제도 있고 모르는 문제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들이 선-, 시험을 볼 때 미리 가르쳐 주는 게 있어요. 얘야, 아는 것부터 풀어라. 아는 것부터 풀어라. 모르는 것부터 붙잡고 시작하다 보면 시간이 다 지나가서 아는 문제도 못 풀고 점수가 떨어지는 수가 있으니까 아는 문제부터 풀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체크해 놓고 넘어가. 아, 저는 그 말이 참 옳다고 생각해요. 아, 하나님을 믿고 사는 동안에 우리 초등학생 실력이지만 이해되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것부터 풀어나가는 거예요. 아, 이건 이해가 된다. 아, 이건 하나님 참 좋은데요. 그러면서 이해 실력을 조금씩 쌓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모르는 문제도 풀리는 때가 있어요. 근데 다 풀리지는 않아요. 자, 저도 다 못 풀죠. 저는 하나님이 다 이해가 되나요? 이해 안 돼요. 저는 그럴 때 너무 마음 편한 소리 한다 그렇게 생각하실런지 모르지만 저는 이 다음에 천국 가서 물어보지 뭐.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런 말씀도 있잖아요. 지금은 좀 답답해요. 잘 보이질 않으니까, 잘 이해가 되질 않으니까.
아, 우리 이제 청년에게 오늘 제가 좀 조언해 드리고 싶은 것은 자신의 이해의 한계, 이해 능력의 한계를 깨닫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조금씩, 어, 이렇게, 아, 이건 내가 이해가 안 되지만, 뭐 하나님이, 우리 그 청년이 그 얘기도 좀 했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셔, 어, 하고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 주는 것이에요. 그게 꽤 중요해요. 이해 능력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이해가 되면 좋아하고 이해가 안 되어지면 답답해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이해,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끝까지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 오해가 생겨요. 오해. 어, 이해 능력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매우 위험한 현상이 오해거든요. 오해. 어, 진실이 아닌데 잘못 생각하는 것이죠. 어, 제가 이 청년이 자꾸 이해하려고 하는데, 아, 우리 청년에게도 오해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기도를 요구하시는 분이셔. 물론 그럴 때도 있지만 꼭 하나님 그러신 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얘기 들으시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내가 언제, 내가 언제 그랬냐? 뭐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다 죽었게? 뭐 혹 그러실 수 있잖아요. 난 그런 오해가 있다 생각하고, 제가 청년에게서 혹 제 눈으로 볼 때, 아, 이건 오해다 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었어요. 자유의지가 없었으면 도리어 거룩해지기가 쉬웠을 텐데, 아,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는 오해예요. 자유의지를 주셔서 우리가 죄 짓게 되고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냐. 자유의지 없었으면 죄 안 짓고 도리어 거룩했을 거 아니냐. 그런데 여러분, 자유가 없으면 죄를 안 짓는 게 아니라 못 짓는 거예요. 죄를 안 짓는 것과 못 짓는 것은 달라요. 여러분, 사람 외에 다른 동물에게 자유의지는 없거든요. 본능이 있지, 본능만 있지. 자유의지가 없기 때문에 개들은 범죄의 개념이 없어요. 뭐 사람을 물-, 문다든지 그랬을 때 위험하니까 뭐 격리를 시킨다든지 심지어는 죽인다든지 예, 그러는 것이지, 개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이는 게 아니거든요. 어, 개는 죄를 물을 수가 없어요. 자유의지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죄는 없어요. 그런데 죄가 없으면 뭐도 없는지 아세요? 거룩도 없어요. 어, 거룩함은 죄와 싸워서 이기, 이기는 고개만 있는 것이에요. 자유의지 때문에 우리는 죄도 짓지만 거룩해질 수도 있는 기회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 힘듦이 인간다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를 인격으로, 당신의 자녀로 생각하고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저는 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개를 사랑한다고 얘기할 수 있죠. 어, 저는 정말 애견가, 개 보면 어쩔 줄 모르니까. 어, 근데, 어, 개를 저 갈 때, 나갈 때는요, 꼭 목줄을 하고 다녔어요. 제가 그렇게 개를 좋아하는데도요, 개가 나를 따라다녀야지 내가 개를 따라다니지는 않았어요. 못 따라다녀요. 그러니까 묻고 너희만 내가 끄는 대로만 따라와. 그게 제가 개를 사랑하는 한계예요. 어, 저는 손주들 다닐 때 목줄하지 않아요. 어, 나는 손주들 따라다녀요. 이렇게 그게 이제 사랑하는 차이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묶지 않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자유를 주어요. 그리고 그의 결단을 존중해주고 기다려도 주고 그래요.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청년이 때가 돼서 그걸 이해되면 좋겠는데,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 힘들지만 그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는구나. 같이 대화하고 같이 삶을 나눌 수 있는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해 주시는구나 해서 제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게 자유의지거든요. 근데 그 자유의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오해가 없이 나중에 생겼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제가 이제 얘기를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아, 성숙함과 미숙함이 있어요. 청년의 때는 성숙으로 다 성숙한 단계가 아니잖아요. 한참 뭔가 활기차고 꽃 피우고 이런 생명력이 넘치는 때예요. 그것이 이제 청년의 매력이고 멋이죠. 그러나 열매 맺는 때는 아직 아니거든요. 꽃이 지고, 어, 또 풀이 죽는 것 같지만 거기서 맺어지는 열매, 그게 이제 성숙함인데요. 미숙함과 성숙함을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미숙할 때는요, 한계를 몰라요. 마징가젯, 슈퍼맨, 뭐 이런 만화 영화가 나오면 그 다음날 목에다 보자기 묶고 날아다니는 아이들 있잖아요. 나는 슈퍼맨이다, 마징가다. 그런 아이들이 참 위험해요. 실제로 뛰어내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는 슈퍼맨이다, 마징가다 하고 아톰이다 하고 뛰어내려요. 자신은 날 수 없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게 미숙함이에요. 성숙함은 어, 그걸 보고도 아, 저, 저거는 그냥 영화고 나는 저거 할 수 없어. 어, 나는 저거 할 수 없어를 알기 때문에 떨어지고 죽지 않는 거예요. 이 성숙함은 한계를 아는 것이에요.
어, 저는 야구 참 좋아하고요. <laughs> 요즘은 좀 골프에 또 쫓아다니는데 전 탁구도 많이 쳤고요. 모든 운동을 할 때 코치가, 어, 선생님이 얘기하는 보편적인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힘 빼, 힘 빼. 저는 뭐 동네 야구하고 아마추어 야구 했었지만, 어, 저 홈런 꽤 많이 때렸었거든요. <laughs> 이래봬도. 아, 아마추어 야구도요, 홈런 맞을 때 배트의 감각은 똑같아요. 제가 알아요. 어, 어떻게 딱 맞는 순간 이 공이 안탄지, 어, 홈런인지 그건 그 뭐 순간에 알아요. 배트에 공이 맞는 느낌이, 힘이 느껴지면 홈런 절대로 안 돼요. 홈런 될 때는요, 공이 배트에 맞았는지 안 맞는지 모를 만큼 힘이 하나도 안 느껴질 때 넘어가요. 아, 예, 힘을 빼야 돼요. 생각에, 삶에 힘을 빼고, 어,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자기를 낮춰서 바짝 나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좀 이해시켜 주세요 하고 자세를 낮추고 숨을 좀 죽여야 그 다음에 이해되어지고 보여지는 하나님의 세계가 있어요. 오늘 질문해 주신 사랑하는 청년, 어, 청년 때는 다 그래요. 청년 다워요. 저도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거칠고, 아, 이해가 안 돼서 씩씩거리고 하나님 앞에 화내고 <laughs> 그게 청년다운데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그때를 잘 지나가서 한숨을 조금 줄이고 이젠 성숙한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오늘 포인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조금 자세를 낮추고 기다리고 아는 것부터 풀어나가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이제 그렇게 해도 꽤 좋은 신앙의 성적을 낼 수 있을 거예요. 아, 제가 기도 많이 하고 이 문제 다루었는데, 하나님이 우리 청년의 마음에 조그만 실마리를 풀어주셔서 지금 답답해하고 힘들어했던 것이 숨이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 청년답고 정직하고 솔직하고, 어, 또 패기 있는 모습, 어, 저런 게 또 마음에 들었어요. 어, 그런데 이 고비를 또 잘 넘, 이게 전부가 아닙니까? 이제 꽃 피우고 가지 쭉쭉 뻗은 때가 있지만 가지 떨어지고 꽃이 떨어지고 열매를 맺어야 하는 단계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때를 조금 기다리면서, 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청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굉장히 정직하고, 어, 살아있는, 어, 그런 질문 주셔서 제가 좀 힘들었지만, 어, 고마웠습니다. 아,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청년이 참 청년다운, 어, 질문을 주었습니다. 모든 것이 이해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그 답답함이 분노로 이어지고 또 그것이 오해로도 이어져서 어, 삶과 신앙이 참 힘들고 어려운 때 청년다운 모습인데 아, 말로 저들에게 그것을 이해시키고 가르치는 일이 쉽지 않아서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이 청년이 너무 답답해하는 것 같아서 오늘 다루었는데 하나님이 부족한 것의 답 속에서 우리 청년이 자그마한 실말이라도 풀 수 있어서 그 답답한 마음과 오해하는 마음이 풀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제일 어, 살아있고 거칠고 <laughs> 청년다운 어, 질문을, 저, 질문을 받아서 제가 좀 벅찼지만 좋은 질문이었어요. 어, 제가 다 다룰 수 없는 질문이 있어야지 제가 다 다룰 수 있는 만만한 것만 하면 어떡하겠어요. <laughs> 어, 하나님이 다 풀지는 못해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실마리만이라도 우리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얻었으면 좋겠어요. 어, 틀림없이 잘 넘기고 이때 지나면 아, 그때 내가 그렇게 팔팔했었지 하면서 웃고 이해되는 날이 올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좋은 질문 주셔서 고마웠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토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